선생님, 저는 한창 때는 폭포처럼 쏟아졌는데 요즘은 나와도 양이 너무 적어요. 끝났는데 다 나온 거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에서 30년 넘게 남성들의 말 못할 고통을 함께해온 비뇨의학과 전문의 이지성입니다. 오늘은 진료실에서만 할 수 있었던 이야기를 여러분께 따뜻하고 솔직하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몸 컨디션을 보여주는 의외의 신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정액의 양인데요. 이전에는 속옷까지 적셔버릴 정도로 힘차게 배출됐는데 어느 순간부터 힘도 없어지고 양도 줄어들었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20대, 30대인데도 정액량이 적어졌다며 벌써부터 아연, 마카, 아르기닌을 찾아 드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정액은 단순한 쾌감의 결정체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가 총동원된 결과물이에요. 어디서 내 에너지가 줄줄 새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다시 정액량을 늘릴 수 있는지 오늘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정액량이 성생활 만족의 절대적 기준은 아니지만 남성들의 자존감과 깊이 연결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족한 정액량을 보고 아, 나 기운이 없어졌나? 예전 같지 않구나 하는 자괴감을 느끼기도 하시죠. 더 큰 문제는 상대방도 혹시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 하는 걱정입니다. 깨끗하고 풍부하게 배출된 정액을 보면 흐뭇한 느낌마저 들 때가 있어요. 우리 DNA의 절반이 그 안에 헤엄치고 있으니까요. 배출되는 정액의 중간값은 약 3ml 정도입니다. 밥 한 숟가락이 보통 10ml 정도 되니까 3분의 1 정도만 채워도 평균은 되는 거죠. 정액의 생성 과정을 간단히 보면 이렇습니다. 고환에서 먼저 정자가 만들어지고 이 정자가 부고환을 거치면서 힘을 얻어요. 헤엄쳐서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정낭에서 정액 성분의 60%를 만들고 전립선에서 30% 이상을 만들어냅니다. 정액에서 밤 냄새가 나는 이유는 전립선에서 분비되는 스퍼민이라는 효소 때문입니다. 소변과 정액은 같은 길인 요도를 통해 배출되는데요. 흥분했을 때 먼저 나오는 쿠퍼액이 요도를 미리 씻어주고 정액이 잘 나올 수 있도록 길을 닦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일련의 과정들이 잘 이루어지려면 뇌하수체부터 시작해서 각종 호르몬들이 제대로 작동해야겠죠. 고대 인도에 브라흐마차리아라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우주의 진리를 따른다는 뜻이죠. 삶의 에너지를 모아서 고차원적인 목표를 향해 집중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 옛날부터 정액을 정제된 생명 에너지의 산물로 보고 함부로 배출하지 말자고 한 겁니다.
금욕, 절제된 성생활 같은 미덕을 스스로 실천했다는 거죠. 요가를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성적 에너지는 단순한 쾌락 도구가 아니라 내면 각성과 성장의 연료였습니다. 자위를 하든 성관계를 하든 과하게 하면 힘이 쭉 빠지고 잠이 쏟아지고 정신이 멍해지는 경험 해보신 분들 계시죠? 그게 옛날에도 똑같았다는 말입니다. 사정을 통해 잠깐 느끼는 그 카타르시스보다 에너지를 몸 안에 잘 아껴야지만 더 높은 경지를 달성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현대에 들어와서는 이게 NoFap 챌린지로 이어졌습니다. 자기 절제의 확장판이라고 할 수 있죠. 포르노 중독에서 벗어나 삶의 의욕을 되찾고 집중력과 사회성을 회복시켜 보자는 취지에서 생긴 겁니다. 이런 시도들이 방탕한 성생활이나 절제 없는 삶이 우리의 잠재력을 다 깎아먹는다는 반증이겠죠. 그럼 지금부터 정액량이 줄어드는 진짜 원인과 확실한 해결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액량이 줄어드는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 과다입니다. 자위를 많이 하거나 성관계를 너무 자주 하면 나타날 수 있어요. 정액을 만드는 공장들이 발주 물량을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파업하는 겁니다. 연달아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양이 점점 줄어들죠. 물론 정말 특출난 스태미너를 가진 분들은 예외지만 말이에요. 두 번째는 생산 부족입니다. 고환 기능에 이상이 있어서 정자 생산이 시원찮은 경우가 있어요. 호르몬 문제가 대부분이죠. 또 정낭과 전립선에서 만드는 정액 성분이 부족해져도 안 되겠죠. 정액 생산을 총괄하는 곳은 뇌입니다. 뇌하 수체에서 호르몬 분비가 줄면서 고환의 명령을 제대로 못 내리면 생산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조직들이 호르몬으로 소통하는 과정에는 수면, 식습관, 영양 상태, 스트레스, 음주, 흡연, 비만, 노화 자체가 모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 정액량이 줄어드는 걸 보고만 있어야 하느냐? 당연히 아니겠죠. 지금부터 할 수 있는 것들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영양제와 보조식품을 섭취하는 겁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죠. 생활은 그대로 하시면서 영양제만 추가하는 거예요. 아연, 셀레늄, 마카, 아르기닌이 대표적입니다. 또 시기마다 유행하는 영양제들이 있어요. 50대 이상에서는 요즘 TV 광고에도 많이 나오죠. 쏘팔메토와 옥타코사놀도 있고요. 아연이 왜 좋다고 하느냐? 정액 내에 아연 농도가 높으면 전립선이 건강하고 정자 운동성이 좋다는 겁니다.
아연이 결핍된 사람들을 보니까 정자 수도 부족하고 운동성이 떨어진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액량을 늘리려면 아연이 최고예요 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셀레늄은 정자의 형태와 운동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마카는 성욕을 높여주고 정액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아르기닌은 발기부전 약과 작용하는 원리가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혈관을 확장시키고 발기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하죠. 쏘팔메토는 전립선 비대증과 소변 문제가 있을 때 많이 복용하시는데요. 정액 문제가 전립선과 관련 있는 경우에 효과가 있겠죠. 옥타코사놀은 지구력, 근력 회복, 피로 회복을 도와줍니다. 테스토스테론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고요. 그래서 특별한 질병상의 이슈가 없으면 이런 영양제들을 조합해서 한두 개, 세 개 정도를 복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2단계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수분 섭취부터 말씀드릴 거. 정액의 대부분은 수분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정액 만드는데 당연히 어려움이 있겠죠. 요즘에는 무조건 2리터씩 마셔야 한다고 강요하지 않아요. 개인별로 수분을 흡수하고 노폐물로 만들고 배출하는 효율이 다르다 보니까 무턱대고 2리터씩 들이붓는 게 답은 아니라는 합의가 있습니다. 근데 맨날 술 먹고 담배 피고 커피는 막 들이붓는데 물은 진짜 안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소변 냄새도 심해지고 색도 이상하게 진해지고 소변 볼 때 아프기도 해요. 이런 분들은 물을 잘 안 챙겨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럴 땐 적어도 1리터씩이라도 꼭 챙겨 드셔야 해요. 정해진 양은 없지만 본인 몸 상태를 보면서 조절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정액을 잘 만들려면 잘 자야겠죠. 호르몬 세팅이 원활하게 되려면 밤 11시에는 주무시는 게 좋아요. 가급적이면 자기 전 3시간 정도는 공복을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7시간 정도 자는 습관을 한 달만 실천해 보세요. 정액량을 늘리려면 몸 컨디션이 좋아진다. 이런 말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몸과 호르몬이라는 게 그래요. 어디 불 붙은 부분만 잠깐 불 꺼주면 되는 게 아니고 썩어가는 집에 뼈대를 수리해야 되는 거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리고 미네랄 이런 영양소의 균형을 잘 맞춰 먹어야 돼요. 요즘 저탄고지나 중탄고지 많이 하시면서 간헐적 단식하면 아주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는 요령 없이 제대로 못 따라 하면 안 하는 것만 못하죠. 잘 모르시겠다 싶으면 음식의 질을 갖추는 데 노력하시고 하루 3번 밥 양을 줄여서 드시고 밀가루나 면, 빵, 떡 이런 거 먹지 마시고 간식 안 먹고 음주랑 흡연 줄여주시는 게 좋아요. 정액 부족에는 생산 부족도 있고 사용 과다도 있다고 했죠. 생산 부족은 이런 습관들로 많이 도와주고 많이 써서 문제가 되는 거는 줄여야 돼요. 정액량에 이슈가 있으면 관계를 하시거나 자위를 하시고 한 3일 정도는 쉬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연달아 하시는 것도 자제하시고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회복 추세가 됐다 싶으면 빈도를 조절해 볼 수는 있어요. 보통 한 3개월 정도는 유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양제와 건강기능식품 관련해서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30년 넘게 비뇨의학과를 운영하다 보니까 생활습관, 음식이나 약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드릴 기회가 많았어요. 특히 남성 질환으로 오시거나 다이어트 하고 싶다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꼭 말씀드리는 내용인데요. 대원칙입니다. 뭘 더 하려고 하기 전에 나쁜 걸 줄이는 습관이 지름길입니다. 사실 대부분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 먹어보신 경험이 다 있죠. 어머니가 사주셔서도 먹고 배우자가 사주셔서도 먹고 선물 받아서도 먹어보기도 하죠. 그런데 먹고 효과를 체감하는 사람이 더 적어요. 좋아졌는지 나빠졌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왜 그러냐? 간단히 설명드려 볼게요. 우리 몸이 깨끗하고 하얀 도화지일 때는 볼펜 같은 걸로 대충 끄적거려도 티가 나겠죠. 그런데 몸이 이미 더럽혀져 있는 상태면 어지간한 낙서를 해도 티도 안 날 거예요. 이 말은 몸이 깨끗하고 좋을수록 영양제 반응도 좋다는 말이에요. 반대로 몸이 어지러울 때는 영양제 같은 거 아무리 집어넣어봤자 반응이 뜨뜸하거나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이죠. 아이러니하죠. 부족하고 안 좋으니까 먹으려고 하는 건데 말이에요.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들, 심지어 한약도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농축시키고 추출하고 가공시킨 제품이나 약들은 위장에서 흡수가 되더라도 간이나 신장, 소장, 대장 이런 필터 작용을 거쳐야지 제대로 이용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이미 장기들의 업무가 다 과포화 상태입니다. 굳이 추가 업무를 더 주는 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경험적으로 보통 30대까지는 아연이나 아르기닌 복용하신 분들 반응이 괜찮은 편이에요. 아르기닌과 마카는 사람을 좀 탑니다.
먹고 얼굴로 막 열이 오르시는 분들 있어요. 작용이 과하다는 얘기죠. 인터넷 검색해보고 커뮤니티 글들 보면 아연, 마카, 아르기닌 먹으면서 운동을 챙겨서 해보니까 나는 아주 좋았다는 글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광고가 좀 많긴 하지만요. 40대 이상 되고 50대 넘어가면서는 잘 모르겠어요. 개인 편차가 더 심해져요. 3단계는 치료를 병행하는 겁니다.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람 몸은 훨씬 튼튼합니다. 고급 검사들 요즘 많이 하잖아요. MRI, 조영술, 혈액 검사 같은 걸로 우리 수치에 실제로 이상이 생겨서 병원에서 어떤 질병이라고 진단을 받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이미 한참을 몸에서 버텨주다가 더 이상 안 될 때 티가 나는 거예요. 몸살 나서 몸에 힘이 없고 움직이지도 못하겠고 누워만 있어야 될 때 있죠. 그 상태가 큰 병에 걸리는 건 아니잖아요. 잘 쉬고 잘 챙겨 먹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죠. 문제는 요즘 사람들 뒤 과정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일하고 쓰면서 힘들어하는 것보다 채우고 쉬고 충전하는 게 훨씬 부족해요. 간이 항상 몸살 나 있는 거죠. 신장, 부신 당연히 힘들어하고 갑상선도 쓰러지고 심폐도 도와줘야 되고 위장은 염증에 상처투성이인데 거기다 맨날 고춧가루랑 기름 같은 거 뿌리죠. 특히 성기능 관련 문제는 불균형 상태가 한참 쌓여서 나타나는 거예요. 혈액순환 문제, 자율신경 문제, 호르몬 관련 문제들. 그래서 심하지 않은 분들, 더 젊은 경우들은 2단계에서 효과 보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적절하게 생활 관리 잘 해주고 필요한 만큼 영양제나 보조제가 제대로 들어가 주면 시너지가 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치료를 병행하셔야 하는 경우를 조금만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한의학에서 진맥을 하면 몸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컨디션이 좋을 때 정상인의 맥 모습은 아주 이쁩니다. 성기능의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장기만 뽑으라 하면 신장을 말씀드려요. 정기는 신장에 저장돼서 쓰임을 받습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약해진 분들의 맥 모습은 불안해 보이죠. 밑으로 뾰족뾰족 못들도 박혀 있어요. 중간은 부들부들 떨면서 긴장하고 쪼그라들어 있죠. 부들부들하다는 얘기는 앞으로도 조금 더 안 좋아질 거라는 고갈 신호예요. 밑으로 못을 만든다는 얘기는 염증 대처가 잘 안 되는 거고 허리 주변이 계속 묵직하고 무겁다는 얘기예요. 뾰족하고 쪼그라들어 있다는 얘기는 웅크려서 긴장하고 추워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허리나 무릎에서 시린 통증을 느껴요. 발기부전도 생길 수 있고 정액량도 부족해져요. 정액이 심지어 묽기도 해요. 소변 힘이 약해져서 쫄쫄쫄 끊겨 나오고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고 남아있는 느낌도 있고요. 여기저기 붓는 증상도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비뇨의학과에 오시는 성기능 환자분들 보면 허리 말씀하신 분이 참 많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똑같은 상황에서 고생해도 폐나 기관지 쪽이 약해지시는 분이 또 있어요. 다른 누구는 힘들면 먼저 체하는 분도 계시고요. 똑같이 일을 하고 힘들어해도 사람마다 그 병드는 과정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런 문제들을 잘 나눠서 도와주면 더 쉽게 좋아질 수도 있겠죠. 오늘 이렇게 정액량과 관련된 내용들을 말씀드려 봤습니다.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를 넘어서 건강에 중요한 신호가 될 수도 있어요. 오늘부터는 자위를 하시고 나서나 관계를 하시고 나서도 본인 몸의 신호를 잘 체크해 보세요. 색이 좀 이상하다거나 양이 부족해졌다거나 특이사항이 있으면 생활 점검도 꼭 해 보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핵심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액량 감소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사용 과다와 생산 부족. 자위나 성관계가 너무 잦으면 공장이 물량을 못 맞추고 호르몬 문제나 장기 기능 저하로 생산 자체가 안 되는 경우죠. 두 번째, 1단계 해결책은 영양제입니다. 아연, 셀레늄, 마카, 아르기닌, 쏘팔메토, 옥타코사놀 같은 영양제를 조합해서 복용해 보세요. 특히 30대까지는 반응이 괜찮은 편이에요. 세 번째, 2단계 해결책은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고 밤 11시에 주무시고 7시간 수면을 지키세요. 식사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미네랄의 균형을 맞춰 드시고 밀가루, 면, 빵, 떡, 간식을 줄이세요. 음주와 흡연도 당연히 줄여주셔야 합니다. 관계나 자위 후에는 3일 정도 쉬어주시고 연달아 하시는 건 자제하세요. 이렇게 3개월 정도 꾸준히 유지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영양제의 함정을 기억하세요. 몸이 깨끗하고 건강할수록 영양제 반응이 좋습니다. 반대로 몸이 이미 지쳐있고 장기들이 과포화 상태면 영양제를 아무리 먹어도 효과가 미미할 수 있어요. 그러니 영양제보다 먼저 나쁜 습관을 줄이는 게 지름길입니다.
다섯 번째, 3단계는 전문적인 치료 병행입니다. 생활 습관과 영양제로도 개선이 안 되거나 허리 통증, 소변 문제, 발기부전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한의학에서 보는 신장 기능 저하나 자율신경 문제, 호르몬 불균형 같은 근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면 더 빠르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정액은 우리 몸의 에너지가 총동원된 결과물이라고 처음에 말씀드렸죠. 그러니 정액량이 줄었다는 건 단순히 성기능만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가 힘들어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본인 몸을 더 세심하게 관찰해 보시고 작은 변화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잘 관리하셔서 늘어나는 양만큼 우리 활력과 건강도 늘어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고민하시는 분들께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